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부산시당위원장 서은숙입니다. 제가 너무 말을 많이 해가지고 목소리를 높였더니 목이 벌써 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남은 21일 동안 더 큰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 목을 좀 아껴야 되는데 오늘은 아낌없이 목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몇 년 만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이 무도한 정권을 심판하기 위해서 그리고 빼앗긴 민주주의를 되찾기 위해서 야당이 함께 힘을 합치고 1대1 구도를 만들어낸 게 부산에서 얼마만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만큼 절박하다는 반증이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지역에 다녀보면 저희들이 말하기 전에 시민들께서 다가와서 말씀하십니다. 주먹을 불끈 쥐고 얘기하십니다. 남은 3년이 너무 길다. 지난 2년 너무 힘들었다. 이 정권 좀 어떻게 해달라. 열심히 싸워달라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그렇습니다. 누구보다 우리 시민들께서 가장 밑바닥에서 체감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사과값이 비싸서 야채값이 비싸서 못 사먹던 그런 시절은 없었는데 도대체 어떻게 된 게 코로나 때보다 더 어려워진 요즘의 경제 사정을 보면 윤석열 정권 2년은 말 그대로 민생, 무능, 경제, 폭망 정권이라는 말씀을 우리 시민들께서 해주시고 계십니다. 민주주의는 후퇴하고 대한민국의 국격은 땅에 떨어지고 국민들의 경제 폭망으로 인한 불안감은 높아져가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시민들과 함께할 수 있는 일은 윤석열 정권에 맞서 이 정권의 폭주를 막아내는 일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폭주를 막아내려면 합쳐야 합니다. 단결해야 합니다. 정파적 입장, 정당의 입장을 넘어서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라는 시민의 명령을 받들기 위해서는 힘을 합쳐야 합니다. 우리 모두 윤석열 정권 심판, 빼앗긴 민주주의의 회복을 위해서 부산에서 이번 4월 대한민국의 봄, 부산의 봄, 민주주의의 봄을 함께 만들어 나갑시다. 민주당이 앞장서겠습니다. 작은 차이를 넘어 큰 단결을 위해 함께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모이신 모든 분들이 윤석열 정권 심판과 민주주의의 회복을 위해 함께 힘을 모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민주당의 후보들이 앞장서겠습니다. 함께합시다. 고맙습니다.